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2023년 5월 30일 오후 3시 30분입니다. 예, 종가매매 지금 방금 했습니다. 예, LG전자 샀습니다. LG전자. <laughs> 예, 200만원 들어갔습니다. 예, LG전자니까. 예, LG전자가 오늘 눈에 띄었는데 장대봉으로 그냥 최고점으로 마감해버리네요. 10%나 올라가지고 11% 가까이. 대형주가 이런 경우는 매우 드물거든요. 그래서 간단한 신호로 보고, 주봉도 전고점 돌파했고, 뭐 월봉도 전고점 돌파해서 다 괜찮은데 지금 차트가. 그래갖고 내일 아침에 팔 수도 있고, 느낌 괜찮으면 한번 뭐 20일선 무너지는 데까지 한번 버텨볼 수도 있고, 약간 LG전자니까 좀 틀리네요. LG전자니까. 그래서 LG전자에 200만원 한번 종가 매매 들어가 봤습니다. 그리고 뭐 오늘 뭐 다른 매매 한 건 없어요. 오늘 아침에 올렸던 거 그대로 해서 65,000원 수익 그대로 해. 다른 매매 안 하고 그냥 계속 뭐 낮잠 자고 아버지랑 걷기 운동 다녀오고, 그렇게만 했기 때문에 종가 매매 한번 200만원 LG전자 들어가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